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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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네, 아이고. 네, 네, 네. 아, 이렇게 잠깐 어, 무대를 하면서 살펴보니 동생들도 있는 것 같고, 제, 어, 저 앉으세요. 잠깐 앉으세요. 큰 분은 잠깐 앉으세요. <laughs> 동생들도 있는 것 같고, 제 또래도 있는 것 같고, 저보다 조금 위에 누나, 형들도 계시는 것 같네요. 자, 정식으로 인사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영탁입니다. 행복하십니까 오늘? 네. 신나요? 네. 이렇게 귀한 자리에 우리 알씨분들과 함께 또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들, 후배님들과 한 공간, 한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. 어, 제가 맡은 역할, 맡은 시간, 맡은 무대 잘하고 돌아갈 테니까요. 어, 오늘 하루 종일 멋진 무대 마음껏 양껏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미 뭐 예열이 되셨겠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 계속 달리는 목적으로다가 자, 소리 한번 질러! 한 번 더 질러! Yes. 아. 자, 제가 듣기로는 오늘 여기 계신 알씨님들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펑 미치게 잘 논다고 드-, 들었습니다. 맞습니까? 네. 아니에요? <laughs> 약간 더우세요? 괜찮아요? 네. 시원하게 막걸리 한잔 올리겠습니다.